안녕하십니까? 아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가워요.
반갑습니다.
아,
앵보는 조금 늦을 수도 있다고 먼저 얘기를 줘가지고 저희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기강 잡으면 되는 거예요, 그러면?
네. 어, 그럼요, 그럼요.
미추는 지각 안 하는데.
여기 다 미츠예요?
아니요, 저, 전 패러블이에요.
아하! 아, 죄송해요.
저, 저도 미, 저도 미친놈 같이 보이시나요?
어, 아, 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니, 제가.
잠깐 타임. 그게
아니, 그래서 당무님이 또 롤 엄청 잘하시잖아요.
<laughs>
맞아. 어, 엄청 잘하신다고 들었어.
네.
오늘 통나무를 들어야 하는 게 넷 중에 두 명이고 나머지 둘은 분탕충이 될 거거든요.
네. 아, 제가 분탕충 할래요, 그러면 저도 분탕 잘 쳐요.
아, 이미, 이미 역할 분담이 끝나서 티오가 남지 않았어요.
아니, 그런 게 어딨어요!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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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나도 분탕 칠래! 나도 분탕 잘 쳐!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그럼, 그러면은 이제 아직 앵보 오기 전이니까 저희 세 명이서 붕탕을 치고 앵보 통나무를 들게 하는 거 어떨까요?
네. 아, 좋은데요?
내가 앵보 성대모사 해볼게.
응?
야, 이 개새끼야! <laughs> 당무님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키가 몇이신지 여쭤봐도 될까요?
저 백팔십인데요?
백팔십이요?
네.
진짜로?
제천님 키 몇인데요?
저는 당당해요. 저는 한 이 미터 좀 안 되죠.
아, 그럼 저랑 비슷한데요?
그래서 키가 몇인데?
네. 아니, 제천님, 솔직히 말해봐요. 백오십 대예요?
백오십에서도 반올림을 하면 이백이 되잖아요. 그쵸? 아, 그럼 이백 미터가 아닐까.
이백 미터다, 심지어?
음,
음,
이 미터도 아니고 이백 미터다?
기다려봐.
음, 음, 음.
나무위키 검색해봐야겠다. 임재천 나무위키.
안 돼! 안 돼! 하지마! 당무님 안 돼! 멈춰!
뭐야! 백오십오야? 아, 진짜 이거 상종을 못하겠네.
<laughs>
아, 백오십 대 뭔데?
아이,
자, 그러면은 순당무를 검색을 해.
아니,
칠월 이십육일 최근 방송에서 키를 쟀을 때 백오십팔 점 사가 나왔다고 한다.
아니 그거 주작인데? 저 백육십이에요. 아, 백오십팔 점 사는 누구야?
아, 잘못된 정보예요?
백오십구는 넘었죠. 백육십이죠, 저는.
그러니까 백육십은 안 되는 백오십구 점
응?
아예 백육십이죠.
몇이겠네? 백오십구 점 몇인 거죠, 그러면은?
아, 네네네네.
난 좀 똥자루들끼리 또 도토리 재기하고 있네요.
아이, 소수점 짜쳐요! 당,
아휴.
아, 위도님은 키 얼만데요?
저요? 저는 그래도 딱 봐도 좀 커 보이지 않나요?
네.
저는 이미 보법이 다르죠.
다, 다, 당무님, 저긴 크긴 해요.
좀 커요?
저기는.
아, 제천님, 뭐가 저희예요? 저희 삼 센티미터 차이 나는데.
아이, 삼 센티미터면 뭐 얼마 차이도 안 나는데! 공...
차이가 엄청 큰데 뭔 소리 하는 거야, 제천님!
아니야! 하나도 차이 안 나요. 삼 센티미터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!
응, 아니죠, 응, 아니죠. <laughs> 와, 백육십이랑 가까운데.
임재천은 오늘도 지 무덤을 지가 파네, 그냥.
그것도 반올림해서 백오십오 된 거 아니에요? 백오십사 점 몇 아니에요?
아닌데요, 아닌데요? 아닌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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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데요? 저 백오십오 점 팔인데 짜쳐가지고 영 점 팔 떼고 백오십오라고 하고 다니는데요?
어, 네, 알겠습니다. 그래도 저보다 작으시네요. 저희 화해해요.
그럴까요?
네. 키가 중요할까요, 근데?
뭐야, 이게.
<laughs> 저희끼리 뭉쳐야죠.
갑자기,
그죠?
갑자기 동질감을 느껴버리는 거야?
<laughs> 어서오고, 어서오고.
예, 예, 반갑습, 반갑습니다. 뭔 얘기 중이었어요?
아이, 딴 얘기하고 있었어.
아, 앵보님 키가 몇이세요?
어?
<laughs>
네, 제가 위도랑 재천이는 그래도 몇 번 봤는데 당무님이랑 같이 합방하는 건 처음입니다.
어, 저도요.
맞아요. 제가 그, 극 아이라서 이렇게.
아, 이거 당무님
음.
음.
한번 그 미츄 드럼통 한번 왔다 갔다 하시면 딱 괜찮아지는데.
아, 살려줘. 아, 저 그거 봤어요.
어, 저 그 가족 그
과로사 그 미추에 갇혀가지고 고통받는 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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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 좋죠. 네, 그, 게, 괜찮나요? 네.
좋다고 했다, 당무님.
좋다는 거지. 어, 좋다고 했다.
좋다고 했다.
아, 어,
맛있는
어.
어, 네.
먹잇감이긴 해.
그거 당하는 거 아니에요? 얘들아! 순당무 할 말 있대! 말 어떻게 하네?
수다말 때 손 들었다! 얼른 뛰어가.
어, 왜 내가 기빨리냐?
두려워하지 마요.
당무님 우선 당무님이 너무 힘드시다면 제가 같이 가드릴 순 있죠.
네.
근데 그게?
재천님 혹시 mbti E예요?
어, 네.
위도님 E예요?
아니요, 저 아이예요.
아! 다행이다. 앵보님은 안 말해도 돼요. E일 것 같아요.
어, 왜, 왜요? 물어봐요.
아, 아니요. 그냥 E일 것 같아.
아, 혹시 모르잖아. 아, 물어봐, 물어봐. 혹시 물어봐요. 모, 모르잖아요.
어, mbti 뭐세요? 네, 그럴 것 같았어요.
이엔에프피입니다.
<laughs> 아, 이엔에프피 힘들어.
<laughs> 아니야. 안 물어보면 섭섭하잖아.
어.
맞지, 맞지.
아하.
섭섭하잖아.
어.
저는 아이에스티피입니다.
위도님 뭐였지?
아니,
내가 인팁.
전 뭘 것 같아요?
비슷하네. 어, 이엔에프피일 것 같아요.
아, 아니에요. 이엔티피랍니다. 짜잔!
와! F가 아니었어요? 재천님?
어, 네.
어?
재천이는 좀 사회화된 T지.
맞아. F 같기는 해.
진짜 T들 냉혈한들이 있거든요. 에프엠 하면 죽어도 모릅니다.
음.
우울해서 빵 샀으면 우울한 거에 이제 초점 맞춰야 돼. 무슨 빵 샀어? 이렇게 물어본다니까.
누구냐?
아니, 근데 빵 <laughs> 궁금하지 않아요?
이제
뭔 빵 먹는데?
어, 나 빵 개 궁금한데? 뭐, 뭐, 뭐?
리얼?
빠빠야 진짜. 우울하다게 우울한 게 먼저라고.
아니, 개쩌는 빵을 먹었으니까 우울함이 풀렸잖아. 나도 나중에 우울하면 그거 먹어보게 추천 좀 해줄 수 있는 거
그니까.
그러니까 어떤 빵을
아니야?
안,
먹었길래 그렇게 맛있는 걸까?
안 풀렸다고! 안 풀렸다고 우울한 건.
안 풀렸는데 빵을 왜 샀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, 그러면.
아니, 근, 앵보야, 앵보야, 너가 반대로 생각해봐. 내가, 어, 앵보야, 나 너무 우울해서 건담 프라모델 샀어. 이러면 안 궁금해?
왜 우울했어? 먼저, 먼저 나가죠.
어,
저는 먼저
오.
오.
나갑니다. 저는 F기 때문에 저는 먼저 나가요. 싹바가지 없는 T들처럼 무슨 건담 사는데 이렇게 절대 얘기 안 합니다, 저는.
아니,
근데 나는 궁금할 것 같아. 무슨 건담 사왔는지.
근데
맞긴 해.
얼만지도 궁금하다.
뒤에
우리 그럼 이것도 물어보자. 그때 저희가 저희끼리 얘기했던 건데, 만약에 당무님이 친구네 집에 놀러 갔어요.
네. 네.
근데 그 친구가 갑자기 악 소리 내면서 라면을 엎었어.
네. 네.
잉잉잉 하고 울고 있었다? 그러면 당무님은 친구한테 뭐라고 얘기할 거예요?
아니, 울지 말고 먼저 치워야지. 뭐 하는 거야? 아, 근데 일단 안 다쳤어? 가, 나가지 않을까요?
오.
그래 저게 정상이라니까! 안 다쳐서 물어보는 게 정상이야. 거기서 이제 울지 말고 치유가 먼저 나가는 게 안 된다고 이 사이코패스들아.
울면 뭐가
나, 나, 나는 저렇게 얘기 안 하긴
어.
달라지는데?
했어. 음. 아니, 그런가?
어, 맞아. 나 이것도 좀 궁금해. 그, 만약에 친구한테, 아, 나 아파.
네.
이렇게 연락 오면은 뭐라고 답변하세요?
병원 가.
와.
엥?
위도님은?
와, 진짜 피눈물 난다 진짜.
아니, 아니, 에, 왜요?
위도, 위도님은?
약간 나는 사바사기는 해. 좀 그래도 살만하니까 연락한 거 아닐까? 친구한테 연락할 정도면?
와, 이제 F들은 저런 문자 받죠. 이제 답장 받으면 더 아파져.
응.
어, 그래?
뭐?
어.
아니, 왜?
아니,
마음까지 같이 아파짐.
그러면은 이건 어때, 앵보야? 난 약 먹었어?
뭐.
라고 물어봤거든.
그건 괜찮지. 그건 괜찮지.
오.
이야, 나 사회화 됐다.
아니 살만하니까는 타자를 칠 기운이 있는 거 아님? 너무 아팠으면 병원 갔겠지.
그니까.
아니 가끔 감기 걸려갖고 친구 생각도 좀 나고 아파갖고 혼자 쓸쓸하니까 그리고 문자 할 수도 있는 건데.
음. 아, 만약에 근데 그 정도로 이제 살짝 이제 뭐 감기에 걸려서 이제 내 생각이 나서 그랬다 그러면은 아, 얘 뒤지게 심심한가 보구나. 난 그 생각 날 듯?
와.
음.
음.
넌, 너, 너는 아프지 마라. 얘가 좀 덜 아프니까 나한테 연락을 하겠구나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너무 싸패 같은데.
<laughs>
아이, 오해세요. 아이, 저희 그렇게 막 차가운 막 금속 덩어리 막 그런 거 아니에요.
맞아, 맞아. 다 따뜻한 마음이 있다고.
그럼요.
응.
대부분 이제 사이, 사이코패스들이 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.
아이.
장모님은 총게임 좋아하세요?
저는 사람 만나면 점프부터 뛰어가지고 안 되더라고요.
이제 어. 익숙해지면 돼.
익숙해지면 돼?
어, 미츄 용광로에 어서 와라.
아! <laughs> 이번에도 미추야?
아, 아,
이제 미친놈들이라고 하시면 돼요, 이제.
아니, 아니, 아직 말 안 맞는데 어떻게 미친놈들이라고 해요?
그래. 나는 미쳤다 생각 안 해.
그럼 제가
그냥 즐거운 친구들이, 신나는 친구들인 거지.
맞긴 해. 유쾌해서 솔직히 즐겁다. 저희 막 물고 그러지 않아요. 저희가 너무 외부에 보여질 때 되게 막 으르렁대고 약간 물고 뭔가 잡아먹힐 것 같고 이런데 안 그래요. 저희. 저희 다 순합니다.
아, 절대 안 그래요. 좀 이해하시기 좀 어려우시다면 저희가 축구팀인데 다 스트라이커만 있다고 생각하시면
음, 음, 음.
그러면 위험한 거 아니에요?
돼요.
아, 근데 동네 축구는 그렇게 하는 맛이기는 해.
예. 어, 동네 축구는 그 맛이긴 해.
아하.
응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예.